하나님 앞에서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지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 조금 더 지나면 고난주간을 맞이하게 될 터인데, 사람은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 주간을 살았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는 존재들이라서 하나님 앞에서 지난 한 주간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고난을 묵상하며 이 사순절 기간을 잘 보내었는지 내가 알고 주님이 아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는 한 주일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또 복되고 행복한 인생 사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clears throat> 지난 한 주 동안 깨트리다, 깨다, 그리고 깨어지다 라는 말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특히 지난 한 주간 온 매스컴을 달구고 또 신문지상에 가장 많이 오르내렸던 것이 우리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대국 이야기입니다. 그 대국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 기술의 발달을 좋아하는 사람, 또 인공지능의 발달에 열광하는 사람들은 2살짜리 알파고가 5,000년 바둑 역사를 깨뜨렸다. 여기에 열광하고 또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또 한편 인간 편에서 보면, 인간의 유구한 역사 편에서 보면 굉장히 씁쓸하다. 또 이런 면도 우리가 지울 수 없습니다. 비등비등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깨어지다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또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또 한편 깨트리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도 있습니다. 기록을 깨다, 육상 기록을 깨다, 수영 400m 신기록을 세우다. 이건 좋지 않습니까? 기록을 가지고 있는 당사자들조차도 내 기록이 깨어지기를 바랄 만큼 그 기록을 깨는 건 무조건 좋은 겁니다. 그래야 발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깨어져서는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집에 장독대 깨어지면 되겠습니까? 꿀단지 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항아리가 깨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깨다, 깨트리다에 대해서 이처럼 다양한 생각들과 경우에 따른 다양한 반응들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신앙적인 깨트림, 영적인 깨어짐, 영적으로 무언가를 깨트린 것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또 하나님 앞에서는 굉장히 귀한 것으로 드러난 한 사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의 시간의 이야기는 유월절 엿새 전입니다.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건 여느 유월절하고는 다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유월절, 그 유월절 엿새 전입니다. 뭔가 비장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날 것 같고 뭔가 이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의 긴장감도 주고 두려움도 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서 일어났던 이야기입니다. 그 집에 잔치가 열렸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지 무덤에 있은 지 나흘 만에 나사로를 일으키셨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모시고 축하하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잔치를 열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잔치가 열렸습니다. 마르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잔치 음식을 준비하고 있고 나사로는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잔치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게 일상적인 잔치의 풍경인데 유독 튀는 행동을 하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순전한 나드 한 근, 향유 옥합, 향유병을 가지고 나옵니다. 잔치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습니다. 예수님의 발 아래에서 그 향유를 그냥 다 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머리를 풀더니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잔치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여인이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 이 향유 옥합 이 한 병은 이 여인 마리아에게는 자기의 인생 전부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옛날 이 당시에 살았던 여인들은 어릴 때부터 시집 갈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둡니다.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모아다가 나중에 시집 갈 나이쯤 되면 그 돈으로 향유 옥합을 구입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옥합을 가지고 있다가 시집 가서 시집간 시댁이 좀 풍요로우면 그걸 자기 몸에 찍어 바르기도 하고, 가난하고 힘들면 조금씩 덜어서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상금으로 그렇게 쓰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사회적 풍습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 마리아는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철들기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모아다가 내가 시집가면 이걸 잘 써야지 하고 생각하고 결혼을 생각하고 모아두었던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느냐? 나중에 보면 300데나리온어치의 가치가 있다. 노동자가 새벽에 나가서 밤늦도록 일하면서 하루 벌어들이는 품삯이 1데나리온입니다. 300데나리온이라면 노동자의 1년 연봉에 해당되는 거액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1년 연봉 그다지 많지 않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네가 베다니이기 때문입니다. 베다니에 누가 살았느냐 하면 나병 환자 시몬이 살았습니다.
나병 환자 시몬이 살았다는 걸로 봐서는 베다니는 나병 환자, 중하지 않은 나병 환자들이 모여 사는 동네입니다. 도시에 들어가지 못하고 예루살렘 도시에서 약 4km 정도 떨어진 그 도시 베다니에 그들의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기에서 살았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의 동네. 그 동네 베다니에서 내가 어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300데나리온 어치의 향유를 만들었다. 이 여인이 굉장한 여인입니다. 얼마나 많은 꿈을 꿨을까요? 조금씩 돈을 모을 때마다, 조금씩 저축할 때마다 얼마나 많은 희망을 가졌을까요? 내가 나중에 멋진 신랑 만나서, 내가 나중에 훌륭한 신랑 만나서 내가 멋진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 이런 꿈을 꾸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여인이 그 꿈을 송두리째 예수님의 발에 다 쏟아부었습니다. 근데 그것만 쏟아부은 게 아닙니다. 여인이 머리털을 풀었습니다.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그 당시 여인들의 머리카락은 여성의 상징입니다. 남편 앞에서만 머리카락을 풉니다. 사람들이 아마 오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예수님과 이 여인이 무슨 관계야? 사람들이 잔치하고 있는데 잔치자리에서 여인이 오더니 향유를 붓질 않나? 거기다가 머리카락을 풀어 헤쳐서 예수님의 발을 닦고 있으니까 오해할 법도 합니다. 그런데 누가 손해입니까? 예수님이 손해입니까? 여인이 손해입니까? 여인이 손해입니다. 이 여인 마리아는 나는 이제 시집가지 않아도 좋습니다. 나는 이제 시집갈 생각도 없습니다. 예수님께 내 모든 향유 옥합을 다 부어드렸으니 시집갈 수도 없고 내 머리카락을 다 풀어서 예수님 발을 닦아드렸으니 저는 이제 시집갈 생각도 없습니다. 그런 결단입니다. 그 결과가 어떠합니까? 3절 말씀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깨트리고 붓고 쏟았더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게 퍼졌더라. 향기가 온 누리에 넘쳐났더라.
깨고 붓고 쏟는 것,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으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쏟아버리면 아까워서 어떻게 쏟겠습니까? 깨어지면 아파서 어떻게 깨어지겠습니까? 나는 아파서 깨어지기 싫다, 나는 아까워서 쏟아붓기 싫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역사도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떤 향기도 거기에서 풍겨나지 않습니다. 신앙의 역사는 부음의 역사요, 쏟음의 역사요, 깨어짐의 역사입니다. 이 신앙의 역사요, 역사이면서 역설의 진리입니다. 그 역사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십자가상에서 자기의 몸에 있는 피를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쏟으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자기의 몸에 있는 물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흘려보내셨습니다. 옆구리에 창이 들어오고 손에 못이 들어오고 발에 못이 들어오면서 자기의 몸이 다 깨어지셨습니다. 다 찢기셨습니다. 손과 발과 허리와 자기의 몸이 다 찢기시고 깨어지고 쏟으시면서 일군 역사가 오늘 우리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깨어지셨기 때문에 그 피의 향기와 그 피의 사랑의 역사를 우리가 먹고 우리가 마시고 우리가 맡아보면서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깨어지지 않겠다. 아프니까. 나는 쏟지 않겠다. 아까우니까. 나는 붓지 않겠다. 미련하니까. 이렇게 생각했더라면 오늘 우리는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었을 겁니다. 이것이 역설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제자들, 믿음의 후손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님처럼 붓고 쏟고 깨어졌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런 삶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은 왜 나사로는 가만히 있고 왜 마르다는 가만히 있는데 마리아만 유독 쏟고 붓고 깨어야만 했느냐? 그건 바로 마리아가 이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육체로는 우리 집에 오시는 것이 마지막이다. 유월절 엿새 전이니까 이제 우리 집을 지나가면 다시는 우리 예수님이 우리 집에 심방 오실 수 없다. 이제 육체로는 예수님을 육체와 육체로 살과 살로 마주하는 순간은 이 순간이 마지막이다. 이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내 가진 가장 소중한 것을 다 드리면서 주의 장례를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본문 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그것을 계속하게 하라 하는 뜻입니다. 말리지 마라. 그만두게 하지 마라. 그녀는 지금 내 장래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니 가만히 두어 내 장래를 준비하게 하라. 그런데 또 하나 궁금한 것은 어떻게 마리아만 예수님의 장례를 알았을까요? 마르다도 모르고 나사로도 몰랐습니다. 마르다는 몰랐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나사로는 몰랐기 때문에 그냥 잔치상에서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수님의 우리 집에 오시면 이게 마지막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시는 이 날이 마지막 심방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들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여인 마리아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이 여인 마리아의 별명은 발 아래 여인입니다. 발 아래 여인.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 듣기를 좋아했던 여인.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만 들으려고 했던 여인. 이 여인은 지금도 예수님의 발 아래에서 자기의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고 있습니다. 발 아래 여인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실 때마다 이 가정을 심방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예루살렘에 오시거나 가시거나 하면 가난한 동네 베다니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 동네를 꼭 들리셨습니다. 그 동네에 가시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의 집에 항상 들리셔서 심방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날도 이 가정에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니까 너무 신나서 마르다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준비합니다. 지지고 볶고 만들고 밥을 하고 신이 났습니다. 근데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서 턱을 괴고 예수님 말씀만 듣고 있는 거죠. 화가 나죠? 나 혼자 일하니까. 그래서 지나가다가 눈치도 많이 줬을 겁니다. 째려보기도 하고 눈치도 주고 지나가다가 그릇으로 툭툭 치기도 하고 발로 차기도 하고 했을 텐데 어떻게 된 건지 이 동생 마리아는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하고만 눈 맞추고 듣고 있습니다. 화가 이까지 나니까 말이 밖으로 나옵니다. 예수님, 내 동생을 명하사 나를 좀 도와주라고 하십시오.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뭡니까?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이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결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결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좋은 편이 뭡니까? 듣는 겁니다. 듣는 거. 그때부터 마리아는 예수님 발 아래 앉아서 열심히 들었습니다. 듣다 보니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됐습니다. 듣다 보니 예수님께서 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듣다 보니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신 분이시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듣다 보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고 수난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듣다 보니 예수님이 부활의 영광에 올라가셔야 될 것도 알았습니다. 듣다 보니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듣다 보니 믿음이 생겼습니다. 듣다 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듣다 보니 순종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순종하게 되니까 내 가장 소중한 것도 하나도 아깝지 않게 된 겁니다. 내 머리카락을 푸는 것도 전혀 부끄럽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우리 집에 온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간혹 내가 놀라운 봉사를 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후세의 길이 남을 놀라운 위대한 봉사. 자녀들도 좋아하고 가정도 기뻐하고 교회 모든 사람들도 좋아하고 후세의 길이 남을 그런 훌륭한 향기를 풍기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 하셔야 될 것이 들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야 예수님의 뜻대로 행할 것 아닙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모르면 주께서 언제 돌아가시는지 그 타이밍과 그 시간과 그 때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주의 뜻을 알고자 합니다. 신앙인들의 가장 큰 고민이 주님의 뜻 아는 것 아닙니까? 주님의 뜻을 알고자 용하다는 기도원도 찾아가고 주의 뜻 알고자 기도 많이 하신다는 분에게 가서 주님, 올해 우리 아이가 시험에 붙을까요? 떨어질까요? 이런 것도 묻지 않습니까? 주의 뜻을 아는 건 한 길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뜻, 주의 말씀을 들으면 알게 됩니다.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깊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집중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듣고 계십니까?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laughs> 오늘 여기에 있는 사람들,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 들었지만 듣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3년을 동행한 사람입니다. 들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설교하시는 것도 듣고 산상수훈도 듣고 수많은 설교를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돈궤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고발하지 않습니까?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았습니다. 들었지만 들리지 않는 이유, 들었지만 예수님의 장래도 전혀 모르는 이유, 그의 관심이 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질에 있었기 때문에 들리지 않습니다. 내 관심과 내 생각과 내 눈이 돈궤에만 머물러 있다면 예수님 어떤 말씀을 하셔도 들리지 않습니다. 신앙생활 10년, 20년, 30년 해도 내가 부자로 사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면 들리지 않습니다. 앉아 있으나 귀머거리입니다. 듣고 있으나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얼마나 불쌍한 영혼인지 모릅니다. 유대인들의 큰 무리가 나옵니다. 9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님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소문이 났잖아요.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렸다는 소문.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 나사로 어떻게 생겼을까? 무덤에 나흘이나 있었다는데 혹시 썩었던 살은 다시 돋아났을까? 그게 궁금한 거죠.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님도 보고 나사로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 사람들의 관심은 보는 겁니다. 기적입니다. 이 사람들의 관심은 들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 듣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예수님 구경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나사로를 구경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주의 말씀 듣고 내가 변화되고 주님의 마음을 알고 순종하기 위해서 주의 전에 나온 게 아니라 무언가 놀라운 일이 있을까? 재미난 일이 있을까? 구경하기 위해서 주의 전에 있다면 이 또한 들리지 않습니다. 또 다른 무리도 있습니다. 10절 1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바른 말씀을 하시니까, 독사의 자식 회칠한 무덤이라고 하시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인기가 높아질수록 자신들이 위기감을 느낍니다. 근데 예수님의 인기가 이제는 절정입니다. 죽은 자를 살렸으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종교 지도자들을 그들에게 실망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도 죽이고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했습니다. 성경을 가장 많이 아는 사람들입니다. 구약의 율법에 능통한 자들입니다. 대제사장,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 그런데 그들은 듣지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권력에 눈이 멀어있기 때문입니다. 마르다는 누가복음 10장에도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사역 초기에도. 지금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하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는 것이 듣는 것인데 내가 원하는 것은 내가 일해서 자기 만족을 누리는 겁니다. 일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 사람 신앙의 성장이 없습니다. 끝까지 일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들음으로부터 시작한 마리아 신앙, 연약하고 유약해 보이지만 때로는 사람들에게 오해받고 넌 엉덩이가 왜 그렇게 무겁냐 앉아있으면서 책망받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성장하고 성숙해서 가장 귀한 걸 드려 그의 향기가 온누리에 퍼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 중에 주님의 장례를 준비한 사람은 단 한 사람, 마리아입니다. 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서 듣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권력의 욕심도 내려놓고 물질의 욕심도 뒤로 버려놓고 기적을 보고자 하는 내 호기심과 관심도 잠깐 뒤로 하고 내가 봉사하며 일하면서 자기 만족을 누리고자 하는 것도 뒤로 하고 가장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결코 빼앗기지 않는 들음의 사역이 우리 자리에 가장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한 주 설교 듣고 끝내지 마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주의 말씀을 묵상해서 들음이 복이 되고 그것이 순종이 되고 그것이 향기가 되어서 온 세상에 가득 넘치는 향기를 바라는 우리 중앙의 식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만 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돈을 많이 벌면 그것이 복인 줄 알았습니다. 기적을 보며 즐거워하는 것으로 만족하려고 했습니다. 권력을 가지는 것이 가장 귀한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이 마리아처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생각을 열고 우리의 탐욕과 욕심과 우리의 모든 정욕을 다 내려놓고 오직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듣고 주님의 마음 깨닫게 하여 주시고, 듣고 주님의 마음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 듣고 알고 순종하여 그 귀한 향기가 온 누리에 가득가득 펼치게 되는 우리 귀한 중앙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